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차가운 병상이 아닌 따뜻한 집에서 가족과 함께 마지막을 맞고 싶다. 우리 모두의 소망인데요. 현실은 어떤가요? 한국 노인의 팔십육 퍼센트가 병원에서, 덴마크 노인의 오십오 퍼센트가 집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오늘은 덴마크에서 배우는 존엄한 죽음의 설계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집에서 임종하는 비율은 겨우 십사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팔십육 퍼센트는 차가운 병원에서 마지막을 맞습니다. 반면 덴마크는 칠십일 세 이상 노인의 약 오십오 퍼센트가 자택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문화 차이가 아니고 육십 년의 제도 격차로 보입니다. 그러면 덴마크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첫째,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고령자 방문 간호를 법제화했습니다. 무려 육십칠 년 전인데요. 우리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도 시작하기 전입니다. 둘째, 이천십오 년에는 장관급 고령부를 신설했는데요. 재택 요양, 예방, 치료를 통합 운영하는 컨트롤 타워입니다. 세 번째, 간호사 한 명이 하루 여덟에서 열두 가구를 방문합니다. 중증 환자는 간호사, 약사, 간병사가 팀을 이뤄 방문하고요. 병원 수준의 치료를 집에서 받는 겁니다. 여기서 놀라운 건 기술 활용인데요. 덴마크 공공요양원에 설치된 에이아이 센서를 들어보셨나요? 낙상사고 대응 시간을 평균 백사십칠 분에서 삼 분에서 사 분으로 단축시켰습니다. 카메라가 아닌 비영상 센서를 사용해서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도 호흡, 움직임을 실시간 모니터링합니다. 방문 간호사들은 디지털 열쇠로 효율적으로 가정을 방문하고 매일 아침 컨퍼런스를 통해 환자 상태를 공유합니다. 이게 바로 기술과 인간의 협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우리도 천만을 넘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아직 여전히 의료와 요양이 이원화되어 있고 야간 및 주말 대응 체계가 미비하며 방문간호 수가가 낮아서 서비스 제공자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생각해 본 게 한국형 재택 임종 로드맵인데요. 첫째, 다직종 방문팀을 표준화합니다. 간호사 주도로 약사, 물리치료사, 영양사, 사회복지사가 협업하는 모델이고요. 둘째, 통합지불제와 야간 대응 체제를 마련하는 건데요. 의료와 요양 서비스를 한묶음으로 제공 보상합니다. 셋째, 프라이버시 친화적 에이아이를 도입해야 하는데요. 낙상 대응 시간을 십 분 이내로 단축하는 게 목표입니다. 우리도 상당 부분 잘 되고 있고 요새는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 낙상과 같은 치명적인 위험을 방어하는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넷째, 사전연명의료의향서와 생활신탁도 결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존엄한 죽음을 재무적으로 뒷받침할 필요가 있는데요. 다행히 치매 신탁이 다시 이제 첫 사업으로 시도가 됩니다. 물론 현장을 바라보면 여러 가지 미비한 점, 특히 법과 제도 여러 가지들을 개선해야 할 것이 분명하지만 그 방향에 있어서는 예방을 하고 또 사전연명의료 의향서에 따라서 존엄한 죽음, 자기결정권을 존중하면서 또한 일 인 늘어나는 일 인 가구에 대해서 신탁 등의 시스템적인 체계적인 돌봄 이런 것들이 겹, 결합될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살펴보면 육십오 세 이상 자택임종 비율을 현재 십사 퍼센트에서 점차 높이는 거고요. 불필요한 응급실 방문과 입원을 연간 이십 퍼센트씩 줄이고 사전연명의료 의향서 등록자를 현재 삼백만 명 넘는 것에서 오백만 명으로 높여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첫째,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하십시오. 그리고 둘째, 가족과 충분히 대화하세요. 어디 어떤 치료를 원하는지, 어디서 마지막을 맞고 싶은지 솔직하게 나눠보십시오. 셋째, 주거 환경을 개선하세요. 문턱 제거, 안전손잡이 설치, 야간 조명 등 작은 투자가 큰 차이를 만들고 지자체에 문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넷째, 지역 의료, 요양 서비스를 미리 파악하십시오. 방문간호, 가정 호스피스, 재택의료 서비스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변화는 중장년에게 새로운 기회이기도 합니다. 방문간호사, 케어 코디네이터, 디지털 케어 매니저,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고요. 특히 인생 경험이 풍부한 오십 플러스 세대가 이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닙니다. 집을 병실로, 이웃을 팀으로, 기술을 안전망으로 만드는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덴마크가 육십 년 걸린 길을 우리는 십 년 안에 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기술이 있고요. 열정이 있고 무엇보다 절실함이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굉장히 빠른 초고령 사회 속도, 이것에 대처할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은데요. 우리나라는 이 모든 것들을 그 누구보다 잘해왔습니다. 존엄한 죽음은 특별한 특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누려야 할 기본권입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존엄한 마지막을 준비하는 그 첫걸음이 되고요. 더 좋고 다양한 영상은 웰다잉, 즉 웰다잉 문화운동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굉장히 좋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꼭 찾아보셔서 학습하고 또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